자, 먼저 팔꿈치를 고정시킨 다음에, 그렇죠. 팔목을 쓰지 않은 상태에서 쭉, 그렇죠. 자, 이게 팔 운동이 여러분 쉽지 않아요. 예. 근데 중요한 게 무겁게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느낌으로 해야 돼요. 느낌으로. 느낌을 가지고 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세 개.
그렇죠. 딱 이두만 움직여야 돼요. 네, 포인트는 이 이두만 움직이는 게 포인트예요. 옆에서 봤을 때, 그렇죠. 상체가 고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바이셉스를 최대한 꾹 올려주는 거예요. 이 이두는 고립 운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네, 저렇게 완전 고정시킨다면서. 오케이. 오케이. 짧게 짧게 탁 잡아서, 그렇지. 봉우리 만든다 생각하고 하나, 그렇지, 그렇지. 둘, 셋, 여기. 오, 넷. 이두 모양은 되게 좋아요, 현수가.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렇게 직장을 다니면서 가장으로서 운동하는 게 쉽진 않아요.
어,
근데 중요한 게 계속 꾸준히 노력하면 된다는 거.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강제 반복으로 시켜주는 거지. 꾹꾹. 그렇지. 그렇지. 와, 봉우리는 되게 커요. 현수는 제가 보니까 2두보다 3두가 좀 약해서 오늘은 삼두 운동을 조금 할 수 있는 방법을. 예. 예. 이두 모양은 굉장히 볼록해요. 여기 보세요, 봉우리 여러분. 굉장히 볼록하잖아요.
아, 제가 좋은 게 있네요.
오, 근데 너 정도 몸이면은 대한민국 상위 1% 정도 되지 않을까? 전 인구 중에 배 나오고 그런 분들 많은데 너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네, 꾸준히 가겠습니다.
<laughs> 집에서 밴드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 밴드로 하면 충분히 저런 자극 와요.
아,
자, 먼저 팔 고정시키고, 그렇죠. 90도로 딱 고정시킨 다음에, 오케이, 하나, 그렇죠. 둘. 장두가 어떻게 돼 있냐면 여러분, 이 날개뼈 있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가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오버헤드 동작에서만 가능해요. 예. 예. 그래서 팔꿈치 밑에는 어깨 쪽으로는 고정돼 있고, 그 팔꿈치를 사용해서 이제 밀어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중요한 게 이게 잘못하면 여러분 팔꿈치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까 진짜 집중해서 하셔야 돼요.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보면 등 뒤에 딱 자극이 되는 부위가 보이죠? 어깨에 붙어 있다는 느낌을 정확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배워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같이 하는 거죠. 아마 현수가 계속 저랑 이렇게 1년에 몇 번을 볼지 모르겠지만 보면서 몸이 변하는 거 보면 여러분 재밌을 거예요. <laughs> 먼저 자세를 만들고 팽팽하게 유지한 다음에 앞으로 걸어가.
아,
오케이, 더. 그렇지. 거기에 숙여서 밀어. 하나. 꼭 밀어. 오, 힘 많이 들어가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덜덜덜 떨리는 거, 이 부분.
어,
예. 셋. 10개 하고 한 발 뒤로 가서 10개 하고 한 발 뒤로 가서 10개 하고. 오, 힘 많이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 이렇게 어깨가 딱 고정돼 있어야 돼요.
어,
어깨가 위아래로 흔들리면 안 돼요. 그렇죠? 하나, 다시 오, 쭉쭉 밀어. 오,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고 또 한 발 뒤에 가서 마무리하면 돼. 약간 이 밴드는 장점이요. 케이블은 무게를 계속 낮춰야 되는데 얘는 내가 한 발만 뒤로 가면 돼요. <laughs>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예, 잘하고 있죠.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어,
오, 의외로.
어, 밴드 장난 아니에요.
예, 예, 예.
밴드 좋습니다.
장난 아니야.
좋은데요? 네.
쓸만해.
아, 밴드 좋은데요?
예. 이게 외측두 내측두는 상완골에 붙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현수가 하는 거 잘 보고, 아마 이 프로그램이 또 현수 라이브로 하니까 여러분, 저 여러분 쑤TV라고 있으니까 거기 가면 현수가 이렇게 운동하는 거 보여줘요.
네.
어깨는 흔들리면 안 돼. 어깨 딱 고정돼. 그렇지. 팔만 펴. 거기서 팔꿈치만 잡아. 오케이. 팔꿈치. 그렇지. 거기서 쭉 펴. 끝까지. 깍. 예.
아, 대박. 끝까지
예. 아놀드홍 그 팬 여러분, 쑤TV 가서 구독해 주시고 라이브 하니까 한번 보고 같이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 영상 편집할 때 니 걸 중간에 좀 껴줘.
네네.
채널 구독 여기 와서 보라고 좀 그것들 껴서 편집을 해줘. 그러면 좋잖아.
아, 네.
그렇지.
어,
끝까지 펴. 오, 잘한다. 쭉쭉.
아, 완전 밴드 너무
괜찮아, 밴드.
집에서 집에 그냥 구석에 놔둬놓고 있었는데,
맞아. 그치. 너무 꽉 물었다. 쭉 펴줘야 돼. 꼭 펴줘야 돼. 다가가 볼게요, 여러분. 그렇죠. 여기 꾹. 그렇죠. 보이시죠? 팔 모양 정확히 보이네. 저 끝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게 외측두고요. 이게 내측이에요. 네, 여기, 예, 예.
대박. 대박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반대도 해보고.
하나, 꼭 고정시킨 다음에, 그렇죠. 팔 모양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딱 이 모양이 지금 볼록 들어갔다 나왔다는 부분, 이 부분인 거예요. 이 부분.
팔 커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외측두고 내측.
네.
여러분 팔이요, 약간 나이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팔 좋은 사람들은 정말 운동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가슴하고 복부는 정말 단기간에 만들 수 있는데요, 팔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1년에 1cm씩 나이테 <laughs>
조금 강도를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강도를 풀면서 해도 돼요. 예. 그러니까 집에서 하실 때 여러분 느낌으로 계속 주면서 집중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 부분, 이게 삼두예요. 말발굽 모양으로. 그렇게 꾸준히 해주세요, 여러분. 예.